네, 또 질문들을 하나하나 읽어드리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현유현유님, 쌤, 어제 저 보건휴가 썼는데 퇴근 시간까지 힘들어서 자다가 저녁에 동네 언니가 밥 먹자고 불러서 겨우겨우 갔다가 보드카 타줘서 먹고 스토리 올렸는데 상대가 읽고 그동안 상대가 한 번 빼고 스토리 항상 염탐했어요. 오늘은 상대 휴무라서 사내연애였음. 오, 저는 출근해서 일하고 상대가 오늘 저녁에 오늘따라 인스타 오래 접속해 있길래 스토리 올리기를 기다렸던 걸까 의미 부여하고 오늘 먹었던 치킨 사진이랑 집 가는 거 스토리 올렸는데 딱 그 타이밍에 인스타 나갔길래 괜히 올렸다고 후회했는데 상대 프사 내리고 배사 바꾸고 품유 내렸다가 다시 접속해서 제 스토리만 읽고 바로 인스타 나가고 배사까지 다 없앴어요. 내일은 둘 다 출근이라 상대 얼굴 볼 수도 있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너무 걱정돼요. 음, 걱정될 수 있죠. 일단 제가 현유현유님 상황은 지금 전혀 모르거든요. 다만 이제 지금 적어주신 내용으로 제가 파악할 수 있는 거는 두 분이 사내 연애구나. 그리고 상대분이 현유현유님의 인스타를 보긴 보는구나. 이 정도까지예요. 뭐 대체 어떤 이유로 헤어진 건지, 상대분이 지금 현유현유님에 대해서 이런 타임라인을 밟아왔으니까 이런 생각과 이런 감정일 거다라는 건 제가 읽지 못해요. 그냥 지금 딱 알려주신 내용만 생각해보자면, 그 내용에서만 이제 말씀을 드려보자면, 우선 사내 연애다, 만날 수 있다 라는 부분만 가지고 이제 풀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제일 중요한 거는 사실 웃으시는 거예요. 진짜 여러분들이 웃는 거랑 웃지 않는 거랑 연애도 그렇고 재회도 그렇고 풀려가는 비율이 진짜 많이 다르거든요. 제가 내담자분들한테는 어느 정도까지 웃으라고 얘기를 해주냐면, 그 여러분들 카톡 할 때 있죠. 카톡 할 때조차도 웃으라고 얘기를 해줘요. 입은 웃고 있으라고. 음. 그러면 내가 웃고 있을 때 나가는 말이랑 안 웃고 있을 때 나가는 말 자체가 좀 다른 거 알아요? 우리가 표현이나 단어를 선택하는 것 자체도 거기에 영향을 되게 많이 받아요. 그래서 최소한 연인이랑 혹은 내가 재회를 하고 싶은 분이랑 대화를 할 때만이라도 웃으세요. <laughs> 그 웃다 보면은 기분이 좋아진다고 하잖아요. 왜냐하면 사람은 본인이 한 행동이랑 감정이랑 연결을 지어서 생각을 하게 되는데, 보통은 감정이 먼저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행동을 감-, 행동에 감정이 따라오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많다기보다 거의 그래요. <laughs> 감정과 행동을 연결시키려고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일단은 웃어주면은 감정도 따라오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좀 더 좋은 감정으로 말을 해줄 수 있으면, 좀 더 좋은 감정을 어필해줄 수 있으면 감정은 전염되는 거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 사람도 내 좋은 감정을 읽고 좀 더 좋은 이미지를 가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선은 현유현유님이 눈치 안 봤으면 좋겠어요. 눈치 보지 말고 그냥 웃어. 웃되 계속 뭐 이렇게 쳐다보면서 웃으면은 이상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누가 지나가면 그럼 우리가 이렇게 눈 마주치면 그냥 웃으면서 지나갈 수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냥 이렇게 상대가 지나가면은 이렇게 한번 웃어주고 말아요. 음, 딱 그 정도 해주시면 되고, 만약에 상대가 뭔가 물어본다? 혹은 상대랑 얘기할 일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때도 그냥 웃으면서 친절하게 해주세요. 음. 그 회사에 나랑 비교적 친한 사람들이 있을 거고 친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을 텐데, 그냥 그 회사에 있는 친한 사람 중에 한 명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그런 사람 대하듯이 친절해 주시면 돼요. 음. 그래서 우선은 지금 필요한 거는 당장 뭐 대화를 하는 거 이런 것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고, 이건 담당쌤이랑 얘기를 해주시고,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거는 웃으라는 거. 음, 웃는 거 되게 강력하거든요. 그래서 잘 웃고, 그리고 회사 사람들하고도 잘 지내고 일 잘하는 모습 보여주고, 음. 그래서 똑부러지게, 음, 밝게 긍정적으로 잘 일하는 모습 잘 보여주시면 돼요. 음. 이렇게 그 회사라든지 동아리라든지 뭐 학교라든지 단체에서 우리가 계속해서 어울려야 하는 경우에는 평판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사내연애 중이라는 거는 내가 평판을 많이 올릴 수 있으면은 굉장히 유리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현유현유님 상황을 제가 정확히는 다 모르겠지만 일단은 웃는 거랑, 그리고 회사 내 평판에 있어서 굉장히 좋은 사람으로 모두에게 인식이 되는 거, 일단은 그 정도는 제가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나머지는 담당쌤이랑 상의를 하시고 이렇게 음, 잘 되시기를 응원드릴게요. 명희킴님, 쌤, 상대방이 저를 안 좋아한다는 말을 타이밍이 안 맞아서 그렇다고 하는데요. 그래도 이 사람에게 연락을 보내도 되는 건가요? 음, 타이밍이 안 맞았다. 뭐 그럴 수 있죠. 그런데 사실은 그런 말을 하더라도 재회가 되는 경우들이 되게 많았어요. 중요한 거는 제가 재회하고 싶은 나, 이기적인 걸까라는 영상을 아마 연자티비에 올려드렸던 적이 있을 거예요. 제가 거기서 드리는 얘기가 뭐냐면, 연애는 결국 이기적인 거예요.
나도 이기적인 마음에서 너라는 사람이 좋으니까 너랑 시간을 보내고 싶으니까 연애를 하는 거고, 너도 마찬가지인 거죠. 연애는 이타적인 게 아니에요. 서로 나 좋자고 하는 게 연애예요. 음. 생각을 해봐요. 내가 저 사람이 별로야. <laughs> 그럼 저 사람이랑 내가 연애를 하겠어요? 연애는 자선사업이 아니잖아요. 다들 특별한 사람이랑 나랑 대화가 통하는 사람이랑 기분 좋으려고 연애를 하는 거지 누굴 기분 좋게 해주려고 연애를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물론 네가 기분이 좋으면 나에게도 잘해줄 거고, 기분 좋은 네가 사실은 좀 더 웃기도 하고 이쁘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네가 기분 좋은 게 좋겠죠. 혹은 내가 잘해줬을 때 네가 기분이 좋고 웃어주고 그러면은, 아, 내가 또 이런 거 잘하는구나, 또 되게 내가 인정받은 느낌이니까 그런 것도 되게 좋고, 그쵸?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잘 해줄 수는 있는데, 결과적으로는 연애에선 잘 해준다가 핵심이 아니라 내가 널 만나고 싶다가 핵심이거든요. 그리고 사실은 연애가 유지가 되려면 나도 널 만나고 싶어야 하지만 너도 날 만나고 싶어야 한다라는 게 이게 계속 유지가 돼야 되는 거인 거고, 근데 이제 이별이 되는 이유는, 이별을 했는데 나 혼자 재회를 하고 싶은 이유는 나는 아직 너랑 연애를 하고 싶어. 그런데 너 입장에선 나랑 연애를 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게 문제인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우리가 문제를 풀어가려고 했었을 때 저 사람도 이기적으로 어, 나는, 나는 명희킴이 좋으니까 명희킴이랑 연애를 할 거야 라는 생각이 들어야 재회가 되는 거란 말이죠. 내가 억지로, 억지로 어떻게 한다고 재회가 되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날 만나고 싶어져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내가 무작정 붙잡는 게 아니라 날 만나고 싶도록 유혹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무슨 막 외판원 같이 막 이거, 이거 사세요 하고 사람을 붙잡고 그런 방식이 아니라 뭐 티비 광고를 내보낸다든지 좀 그런 방식으로 사람을 유혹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어쨌거나 연락을 보내도 되냐라고 하셨는데 저 사람이 대화하고 싶게 연락하는 건 괜찮을 수 있겠죠? 그런데 그게 아니라 그냥 일방적으로 내 할 얘기만 하는 거라면 저분이 안 듣고 싶을 수도 있어요. 우리가 서로 일방적으로 내 할 얘기 하는데 들어줄 때는 서로를 내 생활에 편입시키고 싶을 때, 서로가 서로의 이야기, 그러니까 너의 일상이나 너의 생각이나 이런 게 내가 듣는 게 굉장히 재미있고 내 삶의 활력이 될 때는 다 들어줘요. 그런데 그게 아니야. 너랑 연락하는 거 자체가 나한테 불편해. 그러면 들어주고 싶지 않거든요. 그럴 때 들어줄 수 있는 얘기는 그나마 너가 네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내 얘기해줄 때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너를 쓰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그래서 그 내가 내 얘기하는 게 아니라 네 얘기를 해주는데 그걸 굉장히 듣기 좋게 잘 얘기를 해주면은 그러면은 쫑긋할 수 있거든요. 우리 아무리 누군가가 싫어도 그 사람이 내 얘기할 땐 쫑긋하듯이. 음.
그래서 좀 저 사람이 듣고 싶었을 말이 무엇일까? 이런 것들을 고민을 해서 얘기를 해주는 게 좀, 그쵸, 재회를 하고 싶으시다면 재회로 좀 더 다가가는 그런 움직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연락을 보낼 게 아니라, 왜냐하면 상대분이 받아줄 수 있는 한계가 있을 수 있어요. 이 한계를 우리가 너라든지 매력 어필을 잘하면 늘려나갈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고 하면 어느 정도 한계에서는 연락을 못 보내는 순간이 올 수가 있어요. 진짜 관계가 끝나버린 거지. 그래서 그렇게 되지 않도록 좀 노력을 많이 해주셔야지 돼요. 왜냐하면 정말 이별이라는 거는 언제 우리가 끝나도 이상하지 않은 관계인 거기 때문에 연락이라는 게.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고 좀 조심해 가면서 기회를 내가 허투루 쓰지 않도록 해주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응원 드릴게요. 밥밥 뚜비뚜비님, 진단서로 하면 어느 정도 도움이 되나요? 이런 상황 처음이라 모르겠어요 라고 해주셨는데, 이 답이라는 거는 사람마다 다 달라요. 당연하겠죠? 상대가 다르니까, 상황이 다르니까, 같은 상대라도 다르니까 우리가 헤어진 상황이 같은 상대랑 여러 번 헤어지기도 하잖아요. 근데 그때그때마다 다르단 말이에요. 내가 가져와야 되는 답이. 그런데 이 상황에서 재회가 되려면 풀어야 하는 답들이라는 게 있어요. 그 질문들을 진단해서 드려요. 이걸 여러분들이 답을 할 수 있으면은 그 답을 가지고 재회를 하시면 돼요. 근데 이 질문이라는 것 자체가 여러분이 재회라는 걸 제대로 해본 적이 없는 경우에 생각도 못 해본 질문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 질문들을 듣고 내가 모르는 게 뭔지를 알 수 있어요. 여러분들 그냥 막막한 게 아니라 풀어야 되는 질문이 뭔지라도 알면 좋잖아요. 예를 들어서 그런 거죠. 여러분들이 풀어야 하는 시험이 있어. 잘 봐야 되는 시험이 있는데 답은 몰라도 문제라도 내가 들을 수 있으면 그걸 가지고 준비할 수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만약 여러분들이 진단 과정에서 답을 다 알고 잘 답을 했어요. 그럼 선생님들도 상담을 해보세요라고 말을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어, 이거 그냥 그대로 가시면 되겠는데요 라고 말씀드리기도 해요. 그런데 아시는지 모르시는지는 알아야 되잖아요. 근데 보통은 아마 모르실 텐데 모르더라도 내가 여태까지 한 번도 해보지 못한 질문을 들으면 생각은 할 수 있고 생각을 하다 보면 풀 수도 있어요. 저희도 사실은 전문가라고는 하지만 남들보다 해당 분야에 대해서 좀 더 많은 고민을 하고 좀 더 많은 경험이 있는 사람일 뿐이에요. 다 똑같은 사람이에요. 다 똑같은 사람이 문제를 푸는 거고, 그런데 여러분은 한 번도 못 해본 고민을 우리는 되게 많이 해봤기 때문에 풀 수 있는 거예요. 성공과 경-, 실패의 경험도 되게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에 비해서. 여러분들이 결과적으로는 좀 더 감이 있고 상대분에 대한 배려가 좀 더 있고 그런 분이라고 하시면은 질문만 듣고도 답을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그거 가지고 재회를 하시면 되고, 그런 분들도 되게 많았어요. 심지어 제가 기-, 잊지 못하는 분 중에 한 분이 제가 옛날에 익명 어플에서 답을 드린 분이 계시거든요. 진단은 아니었는데 근데 이분이 재회를 하고 싶다는 글을 보고 제가 매달리지 말고 설레게 하세요라고 딱 한마디 해드렸어요.
근데 다음날 감사합니다. 저 그 말 듣고 재회했어요 라고 답이 왔어요. 이걸 보고 자기는 <laughs> 너무 감사하다고 재회를 했다는 거예요. 그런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매달리지 말고 재회를 하세요라는 말을 듣고 모두가 재회를 하면 너무 좋은데, 어떤 분들은 그 말을 듣고도 설명이 되게 많이 필요하고 어떤 분들은 그 말을 들으면 재회를 한단 말이죠. 진단은 그런 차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이 생각해보지 않은 방향으로 생각을 하게 만들어주는 거. 그래서 정말 내가 사정이 안 좋다고 할지라도 받아보는 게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정도라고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단에 대한 거는. 자, 그러면 일단은 오늘은 말씀드린 대로 여기까지 하고 마쳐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행복한 연애와 결혼 생활을 응원드리겠습니다. 안녕.